예배를 함께 드리는 우리 사랑 홍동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또 그 인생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부활의 감격과 기쁨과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득 부활절 새벽을 맞았던 그 몇몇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그 부활을 처음 경험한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참 정신없었을 것 같아요. 준비하고 맞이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짠 하고 들었을 때의 그 정신없는 마음. 그래서 그런가 오늘 부활주일 예배는 약간의 그 정신없는 그런 모습도 좀 있습니다. 챙긴다고 챙겼지만 놓치는 부분도 있고, 또 오늘 부활주일에 여러 순서들이 많다 보니까 그 준비하고 또 이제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마음이 많이 분주하기도 할 텐데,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감격과 기쁨과 능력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사건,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와 이 부활의 사건은 분명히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십자가 사건과 또 부활 사건을 아, 우리가 그때에 있었지, 그런 일이 있었지라는 것으로 확인하기만 하고 끝나서 사실 안 되는 거예요. 그 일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확신만 가지는 것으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는 없는 거죠. 이 믿음이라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어떠한 사건을 머리로 이해하고 또 내가 동의하고 그것으로 끝나는 그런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 일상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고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의 방식이 이루어지는 그것이 곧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명사가 아니라 동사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믿음은 내 삶에서 계속 이루어져야 하는 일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 그 십자가가 내 삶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예요. 부활의 은혜와 감격과 능력이 내 삶에 영향을 끼치고 내 삶이 움직이는 원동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참 무서운 말씀 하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한다는 게 뭐예요? 내 입술로는 주님을 고백합니다. 믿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내 인생을 움직이는데 아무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주님이 경고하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입술로는 아멘이라고 고백하고 믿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눈물을 흘리고 찬양을 합니다. 근데 정작 나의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 은혜와 상관없는, 십자가 은혜와는 반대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이 과연 믿음이겠냐라는 거예요. 내 편의, 내 만족, 내 유익을 위해서만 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부활의 능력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그것이 믿음이겠냐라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의 삶에서 이 십자가의 은혜가, 모든 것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능력이 내 삶을 주장하시고 움직이시고 이끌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어떻게 해요? 한 발짝 멀찍이 떨어지려고 합니다. 이 십자가가, 그리고 이 부활의 능력이 나와는 한 발짝 떨어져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교묘한 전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에게 십자가를 믿기는 믿게 하는데 그 십자가가 예수님에게만 해당된다라고 그렇게 믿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너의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대신 지셨으니까 너는 십자가 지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그저 자유롭고 편안하게 살아라. 십자가를 보고, 그 골고다 언덕 위에 서 있던 그 십자가를 보고 눈물 흘리고 그리고 그것으로 만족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십자가는 오직 예수님의 몫일 뿐이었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오늘 나에게 일어나야 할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고 가신 그 십자가의 그 순종이, 그 사랑이, 그 은혜가 나의 삶을 통해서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순종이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서 그 사랑과 은혜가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근데 우린 자꾸만 어떻게 해요? 뭔가 십자가를 안 질 수 있는 핑계를 댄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나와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유와 명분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내 몸이 약한데, 내 육신이 연약한데 어떻게 내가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운 데에 어떻게 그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슈퍼맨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육신으로 십자가 지심의 그 순종의 본이 되어주셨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거죠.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면, 십자가를 따로 떼어놓고서는 부활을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가 없는데 어떻게 갑자기 부활이 뿅 하고 나타날 수 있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십자가 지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이 부활의 능력, 부활의 영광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십자가의 길로 계속해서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이 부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 이 십자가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위대한 사건이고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사건이라는 것을 머리로는 이해합니다. 그리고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부활의 은혜와 감격과 능력을 계속 유지하고 살아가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부활, 예수님의 부활이 어떠한 자리에 지금 놓여 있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여전히 나의 삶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냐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부활의 감격과 능력이 내 삶에 여전히 영향을 끼치고 있냐는 거예요.
귀하긴 귀하지만 뭔가 함께 계속 있으면 어색하고 불편한 손님처럼 이 부활 사건을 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색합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요맘때쯤 돼서 부활주일이니까 잠깐 한번 부활에 대해서 기억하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치 그런 겁니다. 목사님 심방 오셨는데 왜 다시 집에 안 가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마찬가지. 왜 계속 계십니까? 왜 여전히 계속 계십니까? 마치 손님처럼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어떻게 대해야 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손님이십니까? 아니거든요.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부활 사건을 내 삶의 어떤 자리에 놓고 있냐는 거예요. 부활이 그냥 하나의 사건일 뿐이라면, 그 부활이 내 믿음과 아무 상관이 없다면 예수님은 내가 필요할 때에만 찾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왕이 되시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 찾는 그런 큰 도움, 배후 세력 이럴 뿐이에요. 내 삶에 예수님이 전면에 나오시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합니다. 실제 삶에서는 내 삶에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사는 게 어떤 모습이에요? 내 삶에 아무 소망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낙심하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의 힘 앞에서 굴복하고 무릎 꿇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부활을 경험한, 이 부활이 나의 믿음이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은 그렇게 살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늘 내 삶의 앞에 계십니다. 예수님이 늘 내 삶의 전면에 계십니다. 입술로만 예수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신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살 때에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세상 앞에서 부활을 믿는 성도들이 당당할 수 있어요? 왜 당당할 수 있을까요? 가진 게 많아서요? 힘이 세져서요? 예수님 믿고 높은 자리에 가셨습니까? 사업이 잘 되셨습니까? 돈 많이 버셨습니까? 그게 아닌데 왜 당당할 수 있냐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굴복시키려고 하는 논리는, 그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세상 앞에서 굴복하지 않으면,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너 죽는다입니다. 힘을 가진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을 협박할 때에 끌고 가서 때리고 고문하고 죽이겠다입니다. 이 죽음 앞에서는 사실 버텨낼 사람이 없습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가족 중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친척이나 아니면 내가 어디가 안 좋아서 건강검진을 갔는데 암이라고 들었다면 그 이후의 설명은 하나도 안 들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 한 단어가 죽음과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고 해도 마음이 무너지고 수습이 잘 안 되는, 젊은 사람들 표현으로 멘탈이 와르르 무너지는 그 포인트는 죽음입니다. 세상은 죽음으로 우리를 협박합니다. 죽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겁을 줍니다. 너 내 말 안 듣고 버티다가 죽지 말고 내 앞에서 굴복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 세상 앞에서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실 그래서 죽으셨죠. 세상 논리대로 하면 거기서 끝이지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셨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내세우던 그 논리가, 그 원리가 다 깨져버렸습니다. 왜 세상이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할까? 왜 그렇게 부활을 막으려고 발버둥을 칠까? 예수님 때에도 왜 그렇게 로마는 예수님 무덤 앞에 돌을 굴려다 놓고 인봉을 하고 군인들을 세웠을까? 왜 그렇게 대제사장들은 거짓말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려고 했을까? 왜 그렇게 부활을 막으려고, 부활의 소식을 막으려고 발버둥을 칠까요? 이 부활이 있으면 더 이상 세상은 힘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으로 우리를 협박하던 것이 더 이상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여서 입을 막고 죽여서 힘쓰지 못하게 만들어 놨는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부활에 우리를 함께 연합하게 하셨습니다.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셨습니다.
이게 한 사람만 죽었다 살아나도 대책이 없는데 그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연합한 사람들이 계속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55절 말씀으로 세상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게 세상 입장에서 보면 정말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이게 죽여서 입을 막고 죽여서 힘을 쓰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예수님의 부활에 함께 연합한 사람들이 그 앞에서 너의 힘이 어디 있느냐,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너의 무기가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세상이 어때요? 야, 이거 이 사람들은 죽여도 안 되는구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히브리서 11장 38절에서 이야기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앞에서 꿀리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세상의 힘이, 세상의 그 죽음이 우리를 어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그 능력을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 비결이 어디 있어요? 세상 방법 찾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부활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이전에도 이후에도 이 세상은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상의 원리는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 믿는 조건은 더 나빠졌습니다. 이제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은 나가서 부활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부활을 전하니까 어떻게 돼요? 매를 맞습니다. 감옥에 끌려갑니다. 심지어는 죽기까지 합니다. 부활을 받았다는 것, 그리고 부활을 누리고 살아간다는 것, 이게 무슨 의미예요? 세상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그 부활을 소유한 내가 바뀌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나만 알았던 삶에서, 내 만족과 유익만 구하던 삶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바뀌었던 거죠. 아침에 중고등부와 예배를 드리면서 부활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 자기만 알았던 모습이었습니다. 첫 번째 고난 말씀하실 때에는 예수님 멱살을 잡고 항변했고, 두 번째 고난을 말씀하셨을 때에는 자기들끼리 누가 높으냐고 싸웠습니다. 세 번째 고난을 말씀하셨을 때에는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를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청탁했습니다. 그랬던 사람들입니다. 그랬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것이 부활의 은혜이고 능력입니다. 단지 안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들만 부활을 알았던 것이 아닙니다. 빌라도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을 보고받았고, 대제사장 일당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걸 알았습니다. 중요한 건요, 아는 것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고 변하지 않았습니다. 알고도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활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한 사람들은 바뀝니다. 더 이상 세상이 너 죽을래라고 하는 그 말을 무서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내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세상이 이리 뒤집어지고 저리 뒤집어져도 십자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사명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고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부활을 정말 내가 경험했는가? 이 부활 안에 거하고 있는가? 확인해야 합니다. 어떻게 확인이 될까요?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기 혼자만 알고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 혼자만 그 은혜와 능력을 누리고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그 부활을 이야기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말씀이 필요한 사람에게 말씀을 나누고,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우리 주님이 위로가 되시고 능력이 되신다는 것을 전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 부활을 맛보고 누릴 수 있게 합니다. 그렇게 전하고 나누다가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전하고 또 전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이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을 누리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부활의 소식을 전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가 부활의 소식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있지 않다면요, 내가 머리로는 믿지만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내 삶으로 내 몸으로 살아내지 못하는 거죠.
이 부활주일 예배가 전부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부활을 살다잖아요. 부활을 살아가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안에 살아 계시기에 우리는 그 부활을 살아내야 합니다. 어떻게 살아내야 해요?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굳게 서시기를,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흔들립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요? 세상이 무섭고 죽음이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논리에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이 흔들 때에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이 부활 신앙이 분명하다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서서 어떻게 살아야 해요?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그 부활을 전하고 나누고 그 은혜와 감격으로 사람들을 초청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부활 신앙을 살다 보면 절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절대 잘 먹고 잘 살고 형통하게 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오해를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좀 묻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 어려움 때문에, 겨우 그 정도 어려움 때문에 내게 베푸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그 사랑을, 그 부활의 능력 누리는 것을 포기하고 뒤로 물러나 멸망에 빠지는 모습이 되시겠습니까? 겨우 그 정도 어려움 때문에 내 살 길 찾아서 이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고 다른 길로 걸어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린 알잖아요. 여기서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죽음 다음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들입니다. 부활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포기하지 말고 더욱 주님의 일에 힘쓰는 우리 사랑홍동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부활을 경험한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동참한 사람. 갈라디아서의 고백대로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고 고백한 그 사람이 주님의 부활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선택하고 죽음을 선택한 사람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신비이고 부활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 예배가 전부가 아닙니다. 절대로 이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1년에 한 번씩 매해마다 기념하는 기념식이 아닙니다. 플랜카드 걸어놓고 같이 예식, 기념식하고 사진 찍고 이제 각자 자기 살 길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능력, 그 부활의 감격이 계속 이어져야 합니다. 그 이어지는 구체적인 방법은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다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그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계속 전하는 겁니다. 내 삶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가정이 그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다면 우리 가정을 통해서 그 은혜와 능력이 계속 흘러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속회가, 우리 교회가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했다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은혜와 능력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님은 오늘도 여전히 그렇게 살아갈 믿음의 사람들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냥 부활주일 왔구나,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그 확인에 그치지 말고 주님과 함께 이 부활의 삶을 함께 살아가면서 이 세상 가운데 부활을 증명할 수 있는 우리 사랑 홍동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이 부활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홍동의 성도들 주님의 부활을 믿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입술로 고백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앞에 굴복하지 않고 무릎 꿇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부활이 계속 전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증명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부활의 은혜와 감격과 능력에 참여하는 사람들 더 많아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예배드린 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번 한 주 또 다음 한 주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서 부활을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